미국 오하이오주에 사는 10살 소년이 집에 차를 몰고 나와 시속 160km로 질주하며 경찰과 추격전을 벌이다 붙잡혔습니다. 김철우 특파원이 전합니다.
오전 8시 반, 한 여성이 다급한 목소리로 911에 전화를 했습니다.
My 10-year-old stole his dad's car, and I'm following him. He's running from me.
10살짜리 아들이 몰고 가는 차를 쫓아가며 신고한 겁니다.
They stole his parents' car.
And he is 10?
He is 10.
I got a good look at him. He is 10.
곧바로 출동한 고속도로 순찰대, 경찰차 넉 대가 동시에 투입된 추격전은 1시간 넘게 계속됐습니다. 소년은 경찰의 추격을 피해 역주행을 하기도 하고 차량 타이어를 터뜨리는 장치도 능수능란하게 피해갔습니다. 시속 161km의 속도로 달아나던 차량은 오른쪽 갓길 언덕에서 균형을 잃고 표지판을 들이받은 뒤 멈춰섰습니다.
Motion for him to pull over, and the child shook his head no and continued driving.
80km 넘게 달린 광란의 질주에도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소년은 학교에 데려다주겠다는 누나가 화장실에 간 사이 차를 끌고 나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주일 전에도 집에 있던 차를 훔쳐 타다가 부모에게 붙들려 온 적이 있는 소년은 지루해서 차를 한번 몰아봤다고 경찰에서 진술했다고 현지 방송은 전했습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김철우입니다.